오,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요거는 뭐죠?
감바스입니다.
감바스. 아, 진짜 크긴 크다. 새로운 신제품 테스팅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출시하는 캔핑이라는 제품인데요. 밀키트거든요. 이렇게 캔에 들어가 있어요. 캔에. 요거는 뭐죠?
감바스입니다.
감바스.
감바스인데 브로콜리랑 새우.
네.
근데 새우는 양이 제가 봤을 때는 큰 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다음 테스팅 해보고 있는 요리는 토마토 스튜입니다. 새우 꼬리 한번 보세요. 우와. 새우가 엄청 큰 게 들어가요. 이렇게.
나는 뿔뿔한 먹어.
응? 아, 근데 이거 빵이랑 너무 맛있다.
음.
형, 이거 드셔보세요. 새우.
된, 된장 김치찌개? 맛있네.
네, 오늘 경주에 저희 신제품 하이캔핑 촬영이 있어서 지금 현장에 잠깐 나와 있습니다. 오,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오, 너무 좋아, 좋아.
그 약간 셰프의 맛과 간편함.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정말 말 그대로 예, 편리하게 실용성 있게
간편함과 같이 들어갔다. 예. 예. 간편하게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컨셉. 예. 뭐, 문어가 엄청 커요, 진짜.
그래서 비주얼이 이게 커다란 문어 하나가 나오는 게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아침 여섯 시에 나와서 촬영 중이라고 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촬영하기 쉽지 않은 환경이긴 해요.
구도는 한번 잡아주세요, 작가님.
네.
제가.
<laughs>
너 약간 내 쪽으로 누, 눕혀야 돼, 눕혀야 돼. 어, 잠깐만. 어, 예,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잠깐만, 오케이.
와. 와.
이거 안 되나요? 더 올려놔도 될것 같아요.
네. 와, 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캔을 따서 붓고 오 분만 끓이면 고급 레스토랑 요리가 완성. 지금 마요에서 단독 판매하고 있어요.